대감마님, 이 아이는 범상치 않습니다. 비록 머슴의 씨를 받았지만 이 아이는 장차 정승 자리에 오를 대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 팔도의 이름을 떨칠 인물이 될 것입니다.
윤도선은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엔 쑥이나 부자를 써서 아이를 없앨 생각이었는데 이런 예언을 들으니 마음이 바뀌었지요.
이 아이를 어떻게 한다. 방법이 없을까? 내 아들로 입적을 시키는 수밖에 없겠구나.
오늘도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머슴의 아이를 가진 아씨의 운명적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더 재밌는 이야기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조선 중엽 한양 북촌의 웅장한 기와집. 예조판서를 지낸 윤도선 대감댁은 한양에서도 손꼽히는 명문가였습니다. 대감의 외동딸 효선은 올해 열여덟, 꽃다운 나이였지요. 어릴 적부터 호기심이 많고 당찬 성격이었던 효선은 규중에만 머물러 있기엔 너무나 활달한 아가씨였습니다. 효선아, 또 어디 나가려고 하느냐? 안방마님 민씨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효선의 마음은 이미 사랑채 쪽으로 향해 있었지요. 그곳에는 치수가 있었습니다. 스물다섯 치수는 겉보기엔 그저 집안의 머슴이었지만 사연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역모에 연루되어 온 가족이 풍비박산 나고 겨우 여덟 살에 윤도선 대감댁에 몸을 의탁하게 된 것이지요. 하지만 양반의 피가 흐르는 탓인지 그의 풍모는 남달랐습니다. 키가 훤칠하고 어깨가 넓으며 특히 그 눈빛에는 범상치 않은 지혜가 담겨 있었지요. 효선이 치수를 바라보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였을까요? 아마 열다섯 살 무렵부터였을 겁니다. 어릴 적부터 자신을 돌봐주던 치수가 어느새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특히 여름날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상의를 벗고 장작을 패는 치수의 모습을 본 순간 효선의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렇게 탄탄한 가슴과 팔뚝을, 아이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효선은 자신의 마음을 달래려 했지만 한번 시작된 감정의 불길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치수 역시 효선의 시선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린 아가씨가 자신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 예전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하지만 신분의 차이를 생각하면 감히 그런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아가씨는 하늘의 별이고 나는 땅바닥의 벌레인데. 치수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며 더욱 열심히 일에 매진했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오후 효선은 부채질을 하며 사랑채 근처를 어슬렁거렸습니다. 치수가 마당에서 장작을 패고 있었는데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지요. 치수야. 효선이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네, 아가씨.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너무 더워 보이는구나. 내가 시원한 물로 등목을 해주면 어떻겠느냐? 치수는 당황했습니다. 아가씨가 직접 자신의 등목을 해주겠다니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가씨, 그런 일은 제가 혼자. 괜찮다. 어릴 적에도 내가 다쳤을 때 내가 돌봐주곤 했잖느냐. 효선은 우물가에서 찬물을 길어와 정성스럽게 치수의 등목을 해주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닿는 순간 치수는 몸을 떨었고 효선의 부드러운 손길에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효선 역시 치수의 탄탄한 등 근육을 만지며 얼굴이 붉어졌지요. 이런 마음이 연모인가. 효선은 자신도 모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효선은 핑계를 만들어 치수와 마주칠 기회를 늘렸고 치수는 그런 효선을 피하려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으로는 기대하고 있었지요. 어느 날 밤 효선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던 것이지요. 내 방에 벌레가 들어온 것 같아. 치수를 불러야겠어. 여종에게 치수를 불러오라고 했습니다. 무서워서 잠을 못 잘 것 같아 치수를 불러와라. 여종은 할 수 없이 치수를 불렀습니다. 치수는 등불을 들고 조심스럽게 효선의 방으로 들어왔지요. 아가씨, 어디에 벌레가? 그 순간 효선이 일부러 치수 쪽으로 넘어졌습니다. 치수는 반사적으로 효선을 받아 안았고 두 사람의 몸이 가까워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로의 숨소리만이 들릴 뿐이었지요. 아가씨. 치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치수야. 효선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신분의 차이도 집안의 체면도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서로에 대한 연모만이 남았지요. 그날 밤 이후 효선은 밤마다 치수를 불렀습니다.
두 사람은 남몰래 정을 나누었고 그 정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효선은 자신의 몸에 변화가 일어났음을 느꼈습니다. 달거리가 끊어졌고 아침마다 속이 메스꺼웠지요. 입맛도 변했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쳤습니다. 설마. 효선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안방마님 민 씨는 딸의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여인으로 살아온 경험으로 금세 알 수 있었지요. 효선아, 너 혹시... 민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던 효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 씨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급히 윤도선 대감을 찾아가야 했지요. 그때 마침 윤도선 대감은 오랜 친구인 예언가 김덕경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김덕경은 한양에서도 소문난 예언가로 사람의 운명을 내다보는 능력이 뛰어났지요. 대감마님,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댁에 아주 총명한 후손이 태어날 조짐이 보입니다. 김덕경이 말했습니다. 그렇토이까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군요. 바로 그때 민 씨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대감마님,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민 씨의 말을 들은 윤도선은 처음엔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집안의 체면이 땅에 떨어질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김덕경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총명한 후손이라고 했는데. 윤도선은 김덕경을 다시 불렀습니다. 효선을 데려와 관상을 보게 했지요. 김덕경은 효선의 얼굴을 자세히 살펴본 후 배에 손을 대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는 놀라운 표정을 지었지요. 대감마님, 이 아이는 범상치 않습니다. 비록 머슴의 씨를 받았지만 이 아이는 장차 정승 자리에 오를 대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 팔도의 이름을 떨칠 인물이 될 것입니다. 윤도선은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엔 쑥이나 부자를 써서 아이를 없앨 생각이었는데 이런 예언을 들으니 마음이 바뀌었지요. 이 아이를 어떻게 한다. 방법이 없을까? 내 아들로 입적을 시키는 수밖에 없겠구나. 윤도선은 민 씨와 깊은 상의를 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이는 자신들의 적자로 입적시키고 치수는 멍석말이를 하고 창고에 가두기로 한 것입니다.
효선아, 이 일은 절대 비밀이어야 한다. 내가 낳을 아이는 우리 집안의 정통 후계자가 될 것이다. 치수 너는 조선의 법도상 죽어야 마땅하나 그동안 네가 성실히 일해온 것을 감안해 죽이진 않겠다. 다만 멍석말이를 해서 이십 대를 때리거라. 그리고 저기 창고에 가둬놓거라. 효선과 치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효선은 치수가 안타까웠지만 아이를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치수 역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신분사회에서 이것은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일인데 그나마 매를 맞고 목숨을 건진 것만으로도 다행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집안에서는 쉬쉬하며 모든 일을 처리했습니다. 효선은 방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치수는 매를 맞고 창고에 가둬졌습니다. 효선은 밤마다 몰래 창고에 갇힌 치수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열 달 후 효선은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또렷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고 울음소리도 다른 아이들과는 달랐지요. 윤도선 대감은 이 아이에게 서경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효선은 서경을 낳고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에게 자신이 어미임을 밝힐 수 없을 바에야 연모하는 치수와 이 집을 떠나 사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밤중에 아기 서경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효선은 창고에 갇힌 치수를 몰래 빼내 집을 떠났습니다. 세월이 흘러 윤석영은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김덕경의 예언대로 서경은 아주 총명하고 뛰어난 인재로 자라났지요. 어린 시절부터 글을 읽는 속도가 남달랐고 한 번 본 것은 절대 잊지 않는 기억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경이는 정말 신동이구나. 윤도선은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스승들도 모두 서경을 칭찬했습니다. 이런 제자는 처음 봅니다. 글뿐만 아니라 무예도 뛰어나고 사람을 대하는 예의도 바릅니다. 약관의 나이에 서경은 과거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한양의 모든 선비들이 모여 경쟁하는 자리였지요. 시험 당일 서경은 침착하게 문제를 풀어나갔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군자는 어떻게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서경은 붓을 들어 술술 써내려갔지요. 군자는 덕으로서 백성을 이끌고 백성의 마음을 헤아려야 한다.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낮은 곳을 살펴야 하며 권력을 가질수록 약한 자를 보호해야 한다. 시험관들은 서경의 답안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단순히 책에서 배운 지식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깊은 사색이 담긴 답안이었기 때문이지요. 결과는 예상대로였습니다. 서경은 장원급제를 했고 한양 전체가 떠들썩했지요. 윤대감댁 아드님이 장원급제를 하셨다더라. 그것도 만점으로 말입니다. 앞으로 조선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이 나타났구만. 윤도선은 흐뭇했습니다. 집안의 명예가 하늘 끝까지 치솟는 것 같았지요. 하지만 서경은 기쁨보다는 묘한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왜 이렇게 허전할까? 분명 좋은 일인데. 그날 밤 서경은 잠이 오지 않아 마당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인들이 주방에서 나누는 대화가 들려왔지요. 서경 도련님이 정말 대단하시긴 하지만. 하지만 뭐가? 사실 대감마님의 아들이 아니라잖아. 서경은 깜짝 놀라 몸을 숨겼습니다. 쉿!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하지만 사실이잖아. 효선 아가씨와 치수 사이에서 난 아이라고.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거야. 만약 누군가 들으면 우리 모두 큰일 나. 하인들의 대화를 들은 서경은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자신이 윤도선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 그렇다면 진짜 부모는 누구란 말인가? 그날 이후 서경은 집안의 오래된 하인들을 조심스럽게 탐문했습니다. 특히 자신을 어릴 적부터 돌봐준 박씨 할멈에게 넌지시 물어보았지요. 할멈, 제가 어릴 때는 어떤 아이였나요? 도련님은 태어날 때부터 범상치 않으셨지요. 울음소리도 다르고 눈빛도 달랐어요. 그런데 혹시 제가 태어나기 전에 집안에 무슨 일이라도. 박씨 할멈은 순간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도련님, 왜 그런 말씀을? 괜찮습니다. 사실대로 말해주세요. 한참을 망설이던 박씨 할멈은 입을 열었습니다. 도련님, 사실은. 그리고는 이십 년 전의 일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었지요. 효선 아가씨와 치수의 사랑, 그리고 자신의 탄생 비화까지. 서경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궁금했습니다.
자신의 진짜 부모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서경은 은밀하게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치수와 효선이 집을 떠난 후 어디로 갔는지 추적해 본 것이지요. 몇 달간의 조사 끝에 드디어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멀리 강원도 산골 마을에서 고기잡이를 하며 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치수는 김치수라는 이름을 쓰고 있었고 효선은 그의 아내로 살고 있다고 했지요. 서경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부모를 만나고 싶었지만 아직 자신의 힘으로는 부모를 제대로 봉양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윤도선 대감에 대한 생각도 해야 했지요. 지금 진실을 밝히면 대감마님께 큰 상처를 드릴 것이다. 나를 친아들처럼 키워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서경은 결심했습니다. 먼저 자신이 더 큰 권력을 가진 후에 부모를 찾겠다고 말이지요. 그 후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윤대감과 민씨 부인은 돌아가시고 서경도 장가를 들었습니다. 서경은 관직을 차근차근 올라갔습니다. 정언, 정랑, 참판을 거쳐 마침내 도승지 자리에 올랐지요. 도승지는 임금의 측근에서 국정을 보필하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도승지, 자네가 이렇게 빨리 출세할 줄은 몰랐네. 임금이 서경을 부르며 말했습니다. 전하의 은혜입니다. 자네는 다른 신하들과는 달라. 백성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진다. 임금의 신임을 받게 된 서경은 이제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진짜 부모를 찾을 수 있는 힘을 기른 것이지요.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치수의 집안이 왜 역모죄로 몰락했는지 그 진상을 밝혀야 했지요. 서경은 은밀하게 사십 년 전의 기록들을 조사했습니다. 각 부처의 문서들을 하나하나 뒤져보았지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치수의 아버지 김정호는 실제로 역모를 꾸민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집권 세력이었던 노론에서 남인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 조작한 사건이었던 것이지요. 이건 완전히 누명이었구나. 서경은 분노했습니다. 더 자세히 조사해보니 김정호는 오히려 충신이었습니다. 백성을 위한 정책을 여러 번 건의했고 부패한 관리들을 탄핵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기득권층의 미움을 산 것이었습니다. 당시 노론의 거물이었던 김춘택이라는 인물이 주도했다는 증거도 찾았습니다.
가짜 증언을 만들어내고 뇌물을 주어 거짓 고발을 하도록 한 것이지요. 서경은 이 모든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기회를 기다렸지요. 어느 날 임금이 과거 역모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였습니다. 사십 년 전 김정호 사건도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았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서경이 무릎을 꿇고 말했지요. 전하, 신이 그 사건에 대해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오, 어떤 내용인가? 서경은 자신이 조사한 모든 내용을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조작된 증거들, 거짓 증언들, 그리고 진짜 배후까지. 임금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이토록 큰 누명을 씌웠다는 말인가? 그렇습니다, 전하. 김정호는 충신이었습니다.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임금은 즉시 명을 내렸습니다. 김정호의 명예를 회복하라. 그리고 그 후손이 있다면 벼슬을 주어라. 서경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아버지 치수의 신분을 회복시킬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임금의 명령이 떨어진 후 서경은 공식적으로 김정호의 후손을 찾는다는 명분으로 조사에 나섰습니다. 물론 이미 치수의 거처를 알고 있었지만 형식적인 절차는 거쳐야 했지요. 강원도 산골 마을. 서경은 수행원들과 함께 그곳을 향했습니다. 마음이 두근거렸지요. 삼십오 년 만에 진짜 부모를 만나게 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작은 오두막집 앞에서 서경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과연 부모님들은 자신을 알아볼까? 그리고 자신을 받아주실까? 문을 두드렸습니다. 실례합니다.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머리가 반백이 되었지만 여전히 건장한 체격을 유지하고 있었지요. 바로 치수였습니다. 누구신지? 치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한양에서 온 도승지 윤석영입니다. 김정호님의 후손을 찾고 있습니다. 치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관리가 나타난 것이었으니까요. 김정호는 제 아버지입니다. 그 순간 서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삼십오 년 만에 만난 친아버지. 마음이 뭉클했지요. 그렇다면 아버님, 저는... 서경이 말하려던 순간 집안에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효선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주름이 생겼지만 여전히 곱고 단정한 모습이었지요. 효선은 서경을 보는 순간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혹시 서경이? 어머니. 세 사람은 그 자리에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삼십오 년간 참아온 그리움과 사랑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지요. 내 아들. 정말 내 아들이구나. 효선은 서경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울었습니다. 아들아, 많이 컸구나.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다니. 치수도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서경은 그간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출생 비화를 알게 되었는지, 그리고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리고 윤대감과 민씨 어머니께서 노안으로 돌아가셨다는 소식도 전해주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모든 게 해결되었습니다. 임금께서 할아버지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셨고 아버지께도 통정대부 벼슬을 내려주셨습니다. 치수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정말, 정말인가? 네, 아버지. 이제 당당히 양반 신분을 되찾으신 것입니다. 효선은 기쁨과 슬픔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사십 년간 그토록 바라던 일이 현실이 되었지만 그 긴 세월 동안의 고생과 그리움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지요. 서경아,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맙다. 비록 우리가 곁에 있어주지 못했지만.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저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서경은 부모에게 한양으로 함께 가자고 청했습니다. 이제는 당당히 가족으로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한양으로 돌아온 서경 일가족. 이들을 위해 새로운 집을 마련했고 치수에게는 정식으로 관직을 제수했습니다. 효선은 오랜만에 한양의 거리를 걸으며 감회가 새로웠지요. 내가 다시 한양에 돌아올 줄이야. 서경은 이제 정말로 완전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자신까지 특별한 가족이 만들어진 것이지요. 어느 봄날 저녁, 서경 가족들이 모두 모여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서경까지 화목한 가족의 모습이었지요. 서경아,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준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하다. 치수가 말했습니다. 그렇다. 무엇보다 착한 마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효선은 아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어려운 시절을 견뎌낸 보람이 있구나. 몇 년 후 서경은 드디어 정승 자리에 올랐고 조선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재상 중 한 명이 되었지요. 그의 정책 덕분에 많은 백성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되었고 능력 있는 많은 사람들이 등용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효성과 치수는 늙어서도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삼십 년간의 시련을 함께 견뎌낸 덕분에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되었지요. 서방님, 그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버텨서 다행이에요. 효선이 치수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서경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주어서 모든 고생이 보람이 되었어요. 세월이 흘러 효성과 치수가 세상을 떠날 때 서경은 마지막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우리 아들, 너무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맙다. 효선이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서경아, 항상 선한 마음을 잃지 말고 백성들을 위해 살아라. 치수도 마지막 당부를 남겼지요. 부모를 떠나보낸 후에도 서경은 그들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조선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재상으로 기억되었지요.